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CSS 그리드 레이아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드 레이아웃이 웹 디자인에서 중요한 부분이 되어가면서 flexbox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Flexbox보다 좀 더 편리하게 이차원적으로 구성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것이 CSS 그리드 레이아웃이에요. 그런데 CSS 그리드 레이아웃은 아직 표준안이 정해지진 않았고요. 더블유쓰리씨에서 계속 표준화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사이트로 접속을 하시면 더블유 쓰리 점 오알지 슬래시 티알 씨에스에스 대시 그리드 대시 일 이 페이지로 접속을 하시면 현재 진행 중인 표준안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가장 최근에 올라온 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사일에 올라와 있는 것들이고요. 이제 다양한 <clears throat> 속성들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어, 흥미로운 것은 CSS 그리드 레이아웃이 아직 표준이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검색을 해보면 이게 초록색이 지원된다는 뜻이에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이제 거의 모던 웹에서는 열외고요. 그 외에 엣지나 파이어폭스, 크롬, 사파리 뭐 이런 모바일 브라우저에 이르기까지 오페라 미니를 제외한 모든 브라우저에서 지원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파이어폭스나 크롬, 사파리 아니면 모바일 브라우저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자동으로 버전업이 되기 때문에 최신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CSS 그리드 레이아웃을 적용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CSS 그리드 레이아웃은 아직 표준이 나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사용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숙지해 두시는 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드 레이아웃을 만드는 게 CSS 그리드 레이아웃뿐만 아니라 flexbox 레이아웃도 있어요. 그러면 flexbox 레이아웃과 CSS 그리드 레이아웃이 무엇이 다른가? 자, 한번 여기 그 표, 스펙에 올라와 있는 그림을 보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게 flex 레이아웃 예제인데요. Flexbox에서는 주축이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축을 보통 가로로 row로 지정을 많이 하는데, row로 지정을 하게 되면 내가 표현하려고 하는 웹브라우저 화면 이만큼이에요. 또는 그 컨테이너 크게 이 정도일 경우에 하나, 둘, 셋, 세 개의 박스가 배치되고 나서 너비가 부족할 경우 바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이게 바로 교차축이거든요. 수직축이. 교차축에 따라서 내가 기본축으로 배치를 하다가 주축으로 배치를 하다가 너비가 부족하면 밑으로 내려와서 교차축의 순서에 따라서 교차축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가는 거예요. 다시 기본축에 따라서 배치를 하고 또 너비 값이 부족하면 밑으로 내려와요. 그때는 세 번째 내려가겠죠. 이런 식으로 주축, 주축을 기준으로 배치를 하면서 너비 값이 넘칠 경우에만 교차축으로 내려왔어요. 근데 CSS Grid Layout은 아예 처음부터 가로, 그러니까 수평과 수직을 따로따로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수평으로 네 개의 요소를 배치를 하고 수직으로는 뭐 두 개의 요소를 배치를 한다. 이 네 개의 요소의 너비 값은 몇, 몇, 몇이고 수축, 수직으로 배치하는 요소의 높이 값은 또 얼마, 얼마이다. 그렇게 딱 어떤 블럭을 끼워 넣듯이, 우리 레고 블럭을 하죠. 레고 블럭을 끼워 넣듯이 박스의 너비 값과 높이 값에 따라서 수평과 수직을 같이 동시에 이 차원적으로 배치를 할 수가 있어요. Flex 레이아웃은 보통 일 차원 배치라고 그러고 CSS Grid Layout은 이 차원 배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CSS Grid Layout은 뭐 flexbox 레이아웃의 업버전이냐 업그레이드 된 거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두 개는 같이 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flex 레이아웃을 개발하신 분들이 CSS Grid Layout 개발에도 참여를 하셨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flexbox로 할 부분이 있고 그 안에 좀 더 세밀하게 어, 가로와 세로, 수평과 수직으로 배치를 해야 할 경우에는 CSS Grid Layout을 사용하고 이렇게 그리드 레이아웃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CSS Grid Layout, 어, 레이아웃을 사용한 몇 가지 예제를 간단히 살펴볼 건데요. 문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개, 다섯 개의 콘텐츠 영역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개의 콘텐츠 영역에서 각각 배경색을 좀 달리해서 눈에 띄게 해줬는데요. 저는 이것을 어, CSS Grid Layout을 이용을 해서 한번 배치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flexbox 레이아웃에서와 마찬가지로 내가 CSS Grid Layout을 사용할 이 영역을 wrapper라는 div로 묶어놓고 이 부분을 컨테이너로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클래스가 wrapper라는 부분에 display grid라고 지정을 해주면 내가 이제부터 이 wrapper라는 요소에 CSS Grid를 사용하겠다라고 지정을 해주는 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속성 등을 보면요. 그리드에 template column이라는 속성이 있어. 이것은 뭐냐면 내가 요소를 칼럼으로 배치를 하는데 이 칼럼의 너, 그러니까 칼럼이라는 건 세로로 쭉쭉 내려가는 부분이잖아요. 이 칼럼의 너비 값을 얼마로 할 건지 그리고 몇 개를 배치할 건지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백 픽셀, 픽셀씩 세 개를 배치하고 싶다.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 한번 브라우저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 아까는 이렇게 가로로 쭉쭉 한 줄씩 배치되어 있었던 것인데 이백 픽셀씩 세 개를 배치하겠다. 그럼 나머지 것도 역시 이백 픽셀씩 너비 값을 지정을 해줬으니까 세 개를 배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칼럼만 너비 값을 지정할 수 있느냐? CSS 그리드 레이아웃은 이 차원적으로 수직 방향도 동시에 지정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grid template rows 그래가지고 수직으로 쌓아갈 때 그 수직의 높이 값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백 픽셀 그리고 하나는 이백 픽셀로 지정을 하겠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장을 하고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row의 높이는 백 픽셀이에요. 두 번째 row의 높이는 이백 픽셀이에요. 그래서 이 row의 높이 값도 같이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첫 번째 row, 첫 번째 row에 세 번째 항목을 봤더니 높이를 백 픽셀로 했더니 넘치게 됩니다. 내용이. 그래서 이게 백 픽셀도 조, 좋은데 이 백 픽셀을 안에 컨텐츠 양에 따라서 적절하게 조절을 하고 싶다. 그랬을 경우에는 min max라는 함수를 이용을 해서 묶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값은 백 픽셀인데 나머지 값은 내용에 따라서 조절을 해달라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지정을 하면 이렇게 결과를 확인을 해보면 원래는 백 픽셀만이었어야 되는데 두 번째와 세 번째 요소에 너무 내용이 많아서 이 크기가 적절하게 조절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사용하는 게 min max라는 함수입니다. 이 너비 값을 지정을 할 때 우리가 CSS grid layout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단위가 에프알이라는 단위입니다. 이 에프알이라는 단위는 전체 너비 값을 비율대로 나눠주는 거예요. 만약에, 어, 아까 저희가 봤던 이 박스의 너비 값이 똑같았어요. 그럼 일 대 일 대 일인 거죠. 그래서 일 에프알, 일 에프알, 일 에프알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화면 전체를 일 대 일 대 일로 똑같이 나눠주게 됩니다. 만약 이것을 일 에프알, 이 에프알, 일 에프알 이렇게 되면 화면을 네 개로 나눈 후에 첫 번째 것과 마지막 것의 너비가 같고 가운데 것은 두 배가 되게끔 하는 거죠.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 대 이 대 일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이것을 일 대 일 대 일로 이렇게 저장을 하, 아, 지정을 하겠다. 근데 똑같은 값이 반복이 되고 있잖아요. 이랬을 경우에는 repeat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수가 있고 개수는 세 개다. 그리고 크기 값은 일 에프알이다. 일 대 일 대 일로 세 개의 박스를 배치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서 확인을 해 볼게요. 네, 이렇게 배치가 되죠. 그리고 여기 또 사용할 수 있는 속성이 뭐가 있냐면 갭이에요. 칼럼과 칼럼 사이의 갭, 그 다음에 row와 row 사이의 갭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한 삼십 픽셀 정도로 주고, 아이고, row의 갭 역시 한 이십 픽셀 정도로 줘볼게요. 그러면 딱 붙어있던 그리드들이 이렇게 뚝뚝 떨어져서 어, 여, 여백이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CSS 그리드 레이아웃에서 흥미로운 것은 어, 배치를 할 때, 그리드를 배치를 할 때 라인 번호를 사용을 한다는 것이에요. 어, 만약에 칼럼으로 세 개의 요소를 배치를 했다. 그러면 이 칼럼은 번호가 맨 왼쪽 부분, 첫 번째 그리드의 왼쪽 부분 일 번으로 시작을 해서 일, 이, 삼, 사. 세 개의 칼럼이 배치됐을 경우에는 일부터 사까지 번호가 있게 됩니다. row로 배치를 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row가 시작되는 부분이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의 row로 배치를 다, 배치하게 돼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 내가 배치를 하는데 번호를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다 가도록 배치를 하라든가 이 번부터 삼 번까지 안에 들어가도록 배치를 하라든가 이렇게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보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박스가 모두 네 개가 있고요. 이 소스를 보면 wrapper라는 요소 안에 박스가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wrapper는 그리드로 display grid로 지정이 되어 있고 template column 일 에프알씩 세 개가 배치되어 있고요. row의 높이 값은 백 픽셀에서 auto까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것을 어떻게 바꿔보려 하냐면 먼저 박스 일의 경우에 아까 칼럼 라인을 보셨죠? grid column start 시작은 일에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냐면 column end 끝번호는 사까지 가겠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사까지 갔어요. 이렇게 해서 박스 레이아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일에서 사라는 것은 이렇게 start와 end라는 속성을 이용을 해서 표시를 할 수도 있지만 슬래시를 넣어서 일에서 사까지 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어요. 자, 똑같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박스 이, 박스 삼, 박스 사가 두 번째 row에 있는데 이 두 번째 row에 있는 박스 이를 세로로 좀 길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 같은 경우 row line이 일, 이, 삼까지밖에 없는데 하나를 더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박스 이에다가 grid row를 이에서 사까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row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이에서 사까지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세 번째 걸 또 배치를 해볼게요. 세 번째 거는 grid 칼, grid column을 이에서 사까지 할 거고요. Grid row를 이에서 삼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확인을 해볼게요. 자, grid column을 이에서 사까지 했기 때문에 이, 삼, 사를 거쳐서 이만큼 표시가 될 거고 grid row 값을 이에서 삼이라고 했기 때문에 한 줄만 이렇게 넘어가겠죠. 이때 이에서 삼 하나만 지나갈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grid row start 그래서 이 이렇게만 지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시작하는 위치는 이다. 끝 위치를 지정을 하지 않더라도 최소한 한, 한 줄은 가기 때문에 이렇게만 지정을 하기도 합니다. 어느 방법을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박스 사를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그리, grid column start를 삼이라고 해볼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칼럼을 삼에서 사까지 한 칸만 이동을 하겠다는 얘기고요. Grid row의 start를 역시 삼만 지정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grid column을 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삼에서 사까지. 그 다음에 row도 삼이라고 했어요. 시작점을 row도 삼에서 사까지. 이렇게만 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CSS grid layout을 이용을 하면 위치, 크기, 그 다음에 수평과 수직 어디에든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곳에 배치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완전히 표준화가 된 다음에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조금 익혀 놓으시면 표준화가 된 다음에 바로 가져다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CSS Grid Layout은 아직 완전하게 표준안이 발표된 건 아니지만 여러분이 공부하면서 최신 브라우저에서 테스트를 해보면 바로바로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최신 웹 브라우저에서는 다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미리 익혀두시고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